얼굴만 봐도 즐거운 게 느껴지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보실 때는 우리 아이들 오늘 기분이 좀 어떤 것 같으세요?
계속 비가 와서 아이들이 사실 너무 좀 침울해 있었는데 여기에 또 신기한 기계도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쌀을 가지고 오금놀이도 한다니까 아이들이 며칠 전부터 날을 세고 있었어요.
네.
언제 가느냐고. 네.
<laughs> 우리 아이들이 오늘 여기에서 이제 또 다양한 체험거리들이 남아있잖아요.
네네.
어떤 걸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는지 선생님의 입장에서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제 저희가 먹거리에 대한 소중함은 알지만 국산 국산 하지만 그 국산 중에서도 우리 지역에서 나는 여러 가지 농산물에 대해서 아이들이 알고 그다음에 소중함을 알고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도 가졌으면 좋겠고요. 네, 아이들이 신나고 즐겁게 우리 먹거리를 먹으면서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습니다.
쌀가루의 변신 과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쪘어요. 쪘더니 이렇게 보세요. 무슨 색이에요? 하얀색.
방금 만든 백설기를 아이들 눈높이에서 설명하는 대표님.
그래요.